일월 구일 매매일지입니다. 칠 일에 종가 베팅했던 화장품 관련주는 실리콘투였습니다. 매매 관점은 구 일에 설명드렸었고 매도해서 오 퍼센트 이십오만 원 수익을 봤습니다. 그리고 구 일은 조선 섹터, 조선기자재랑 조선주가 강세였는데 한국카본이라는 종목을 장중에 지켜보다 차트 수급이 좋아서 종가 베팅하려고 분할 매수 들어갔었고 수익을 일찍 주길래 매도해서 삼 퍼센트 십육만 원 수익을 받고 구 일은 총 사십일만 원을 수익을 냈습니다. 구 일 또한 장에서 돈이 몰리고 강했던 주도 섹터 안에서만 종가 베팅을 했고 두 종목 다 조선주입니다. 하나는 거래대금 팔천억 터진 종목이고 수급 또한 외 기관들의 양매수이고 차트도 전고점 이만 칠천 원을 뚫고 신고가 삼만 삼천 원을 향해 달려가길래 오백만 원 종가 베팅을 했고 다른 종목 하나는 거래대금 천삼백억이고 수급 역시 외 기관의 연일 양매수이고 차트도 이만 원대 지지하면서 횡보하다가 박스권 뚫고 날아가서 오백만 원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. 두 종목 다 넥스트장에서도 강해서 월요일이 기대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